안녕하세요. 할아버지 유압이야기. 오늘은 체크밸브와 파일로트 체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체크밸브 다 아시겠지만 기호가 이렇게 생겨서 오일이 이쪽으로는 가도 이쪽으로는 못 가는, 그러니까 역류 방지용인데요. 생긴 게 이렇게 생겼죠. 근데 이제 소관을 보시면 이렇게 됐고 스풀이 있고 여기 스프링이 있어서 들락날락 들락날락 이쪽으로는 가도 이쪽으로는 못 오죠. 자, 그런데 혹시 이쪽으로 가야 할 일이 생겼거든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누군가 이렇게 열어줘야 되겠죠. 자, 이런 원리죠. 원리는 간단한 거죠. 자, 그래서 필요한 것이 이렇게 파일로트 체크라는 건데, 이쪽으로 가다가 이쪽으로 기름이 올 때는 파일럿로 이걸 열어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생긴 게 이렇게 생겼죠. 자, 이쪽으로는 가도 이쪽으로 올 때는 파일럿로 하게 돼 있는 거죠. 내부 구조를 보면 이제 이렇게 생겼거든요. 자, 이쪽이 바로 체크 밸브가 있고요. 자, 이제 이쪽에서 일로 기름이 오고자 할 때는 여기에서 이제 T자를 써서 일로 이렇게 파일럿라는 걸 넣어주죠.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스풀이 움직여서 문을 열어주게 되는 거죠. 체크밸브 너무 간단하죠. 오늘은 시간이 짧게 걸릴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modular 타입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더블 파일로트 체크로 되어 있죠. 싱글, A 타입, B 타입, 더블 파일로트 체크가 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더블을 가장 많이 씁니다. 왜냐하면 배관할 때 혼동될 일도 없고 아무데나 그냥 연결해 버리면 되고, 단가 차이도 별로 또 많이 안 나죠. 자, 그러면 이제 내부 구조를 보면, 자, 원리는 똑같죠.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제 기름이요, 여기로 이제 통과를 하면 이제 이쪽에서 체크를 밀고 기름이 통과를 하면 여기 이제 이렇게 땅굴이 돼 있어 가지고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. 얘는 이렇게 주물 안에 이제 땅굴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려면 얘가 열어줘야 되는데 여기 압이 걸려 있죠. 그러니까 이 스풀이 이렇게 이제 밀어주는 거예요. 자, 밀어줘서 다시 되고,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역순으로 되고. 자, 오늘은 파일로트 체크 간단하게 끝났습니다.